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, 이게 경기도 포천의 한 작은 농촌 마을 이야기입니다. 호박마을이라고 하는데요. 요즘 많은 농촌이 사실 인구 감소 때문에 고민이 많잖아요. 근데 여기는 오히려 사람이 늘고 활기가 넘친다고 해서 어, 저희가 좀 주목해 봤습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? 그 힘이 뭘까? 이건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맞아요. 이 자료들 쭉 보니까 호박마을은 그냥 뭐 농촌 개발 성공 사례 이런 것과는 좀 달라요. 그 평생학습이라는 키워드가 있거든요. 이게 어떻게 마을 전체의 어떤 생태계를 바꾸고 더 나아가서 주민들 삶의 질 그리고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까지 만들어냈는지 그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. 특히나 그 학습이라는 게 어, 어떻게 구체적인 일자리 그리고 또 돌봄과 여- 자연스럽게 연결되는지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.
아, 맞아요. 저도 그 부분이 되게 흥미로웠어요. 예전에는 그냥 봉사활동 수준이었을 수 있는 그런 마을 일이 어, 이제는 시간당 보상을 받는 일자리가 되고 심지어 연말에는 성과금까지 나눈다고 하더라고요. 개인당 뭐 삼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까지. 그 구조가 참 대단하다 싶었습니다. 자, 그럼 이 놀라운 변화 어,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까요? 어떻게 배움이 돈이 되는 일자리로 이뤄졌을까요?
네, 그 시작은요. 주민들이 먼저 나선 거였어요. 자발적으로 평생학습 공동체를 딱 만들고 이걸 또 인증까지 받은 거죠. 이걸 발판 삼아서 여러 공모 사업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. 예를 들면 뭐 마을 정원 가꾸기 아니면 주민들이 직접 프로그램 강사로 나서기도 하고요. 심지어는 그 마을 특산물 있잖아요. 호박 머핀이나 뭐 물김치 같은 거 이런 거 생산해서 판매하는 일까지 이어진 거죠.
아, 그냥 배우는 데서 그친 게 아니군요.
아니라 어, 시간당 한 만 원 정도, 그 정도 수준의 인센티브를 주고 또 연말에는 성과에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삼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까지 성과금도 지급하는 이런 실질적인 보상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겁니다.
와, 시간당 만 원이면 상당히 괜찮은데요. 그러니까 배움 자체가 진짜 소득을 만드는 기회가 된 거네요. 자료 보니까 실제로 마을 인구도 한 스무 명 정도 늘었다고 하고요. 이천십칠 년에 이백삼 명이었는데 이백이십삼 명으로. 빈집도 줄었다고 하니 이게 뭐 그냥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진짜 효과가 있었던 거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경제적인 보상이 있으니까 주민들 참여 의욕이 확 올라가고 이게 결국 마을 전체의 어떤 활력으로 이어진 거죠. 그러니까 학습이 단순히 뭐 지식 쌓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주민들의 어떤 경제적인 자립 그리고 마을의 지속 가능성까지 직접적으로 이끌어낸 겁니다.
근데 이게 또 배움이 일자리로만 연결된 게 아니더라고요. 그 과정에서 이웃 간의 관계도 더 끈끈해지고 이게 자연스럽게 어떤 돌봄 시스템으로까지 발전했다는 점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
음, 그건 함께 배우고 같이 활동하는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서로 신뢰가 쌓였기 때문이라고 봐야겠죠. 자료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. 서로 뭐 집을 잠깐 봐준다거나 아니면 누가 아프면 같이 병원에 가지고 심지어는 뭐 말없이 문 앞에 감자나 마늘 같은 거 음식을 이렇게 두고 가기도 하고 이런 일상적인 상호 돌봄 문화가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.
아, 뭔가 정겹네요.
네. 그리고 이런 활동들의 중심에 그 옛날 마을회관 있잖아요. 그걸 리모델링해서 만든 학습센터라는 공간이 있었던 거고요.
아, 맞아요. 그 학습센터 관련해서 주민들이 동의해서 시에 기부 체납했다는 내용이 있었어요. 이게 그러니까 마을 자산을 공적인 목적으로 기증해서 시에서 운영하는 좀 더 공식적인 학습 공간, 또 교류 공간으로 만들었다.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될까요?
네, 정확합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이게 뭐 특정 개인의 소유가 아니라 마을 전체가 함께 이용하는 학습, 소모임 또 돌봄의 어떤 어, 거점이 딱 마련된 거죠.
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복지 시스템이 일일이 다 챙기지 못하는 그런 사각지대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을 주민들 스스로가 메워주고 또 공동체 유대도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낸 겁니다.
마을 축제 때는 또 음식을 전부 무료로 나눈다면서요. 그 관계가 자산이다 이런 철학을 보여주는 거라고 그 대목도 참 기억에 남습니다. 단순히 뭐 돈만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 사이의 연결 자체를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느껴졌어요.
네, 맞아요. 물론 초기에는 어떤 리더의 헌신적인 역할이 중요했겠지만 점차 모든 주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민주적인 구조를 만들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점. 여기서 이제 이 공동체의 어떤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도 엿볼 수 있는 거죠.
네. 그럼 이 호박마을의 성공 요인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핵심을 꼽자면 일단 현장 중심이라는 거, 그리고 철저히 주민 주도로 이루어졌다는 점, 또 경제적인 자립을 추구했고 이게 그냥 동떨어진 게 아니라 생활에 밀착된 활동이었다는 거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성과나 노하우를 개방적으로 공유하는 그런 정신, 이런 것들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그 지역에 있는 자원들 있잖아요. 뭐 쓰지 않는 공간이라던가 특산물 같은 거 이런 걸 잘 활용하고 또 활동에 대해서 실질적인 보상을 연결시킨 점, 이게 주민들의 참여와 어떤 소속감을 확 높이는 아주 중요한 기제가 되었다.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.
음, 관계가 자산이다. 이 말이 저는 오늘 계속 마음에 남네요. 어떤 뭐 거창한 정책이나 외부에서 막대한 지원을 받는 것보다도 어쩌면 사람들 사이의 그 연결 그리고 신뢰, 이게 공동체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진짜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호박마을 모델은 다른 농촌 지역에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해요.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대규모 개발을 하는 것보다는 그 지역 내부의 역량을 키우고 주민 스스로 성장 동력을 만들어가는 그런 내발적 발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강조하는 사례죠.
네.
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호박마을 이야기 어떠셨나요? 아마 이 자료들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각자의 삶이나 또 속한 공동체 안에서 이 배움과 관계라는 키워드가 어쩌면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자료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